얼른 움직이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에펠탑에 와 있습니다. 파리 에펠탑 근처에 와 있습니다. 자, 여기 오시면 지금 크리스마스 휴가인데도 지금 야바이꾼들이 사람들을 끌기 위해서 돈을 지금 끌어 모으려고 지금 다들 저렇게 하고 있는데 절대로 참여하지 마십시오. 저러다가 돈 털리는 거는 기본입니다. 돈 따가는 사람들은 다 가족들, 친구들, 전부 다 가족들입니다. 전부 다 가족들, 친구들. 예, 저기 돈을 다 들고 있죠, 저렇게. 예. 자, 지금 아빠 지금 유튜브 라이브 하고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 자, 시작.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누가 댓글에서 제일 잘하는지 알려달라고.
누가 댓글에서 제일 잘 추는지 알려주세요. 예. 아무도 없어.
몇 명 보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아무도 없어. 봐봐. 빵이지, 빵.
에이.
아무도. 금방 금방 들어와.
봐도 돼요?
금방 들어와 사람들. 봐봐. 아직까지는 아무도 없어.
아, 본래 제가
이모부는 지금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그 채널 그게 되는 거야.
와, 에펠탑입니다.
야, 그냥 찍고 찍고 다녀 그냥. 자, 가자, 가자, 가자. 일단 가자. 얘들아.
에펠탑, 우리 집 에펠탑 바로 앞에 있고 이상한 사람들 이런 거 팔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세준아, 넷.
이런 거 팔고 있습니다. 이상한 사람들.
아, 절대 사지 마세요. 유럽 오면.
이런 거 이거 중국산인데 다 이거 비싸게 파는 겁니다.
네, 맞아요. 쓰레기품들입니다.
요 다이소에 가면 1,000원으로 팝니다.
쓰레기 작품들입니다. 쓸모도 없는데 엄청 비싸게
내가 소개해볼래. 내가.
아, 내가 할게.
팔고.
오빠.
에펠탑 바로 위에 있습니다. 한 명 들어왔어. 한 명 들어왔어. 한 명 들어왔어.
얘들아, 너무 말은 많이 하지 마.
이렇게 하면 너무
한 명 들어와.
아, 이런 거 봐야 돼?
야, 한 명 여기 1, 1.
보통 한 7명, 10명.
와, 레전. 아, 들어 다시 나갔어.
우리 너무 소리 질러서 그래.
아, 인성.
오빠, 나 이거 나
아, 내가 할게.
제 춤을 한번 보세요.
내가 잘해.
와, 진짜 이거.
이런 거. 아, 한 명 들어왔는데 나갔어요.
파리 이거 에펠탑도 좀 보여드리고 해. 한 명 들어와 있어?
아, 들어왔는데 나갔어요.
나갔어.
질러서.
소리 지르면 나가. 너무 여기 지금 소매치기 너무 많다.
들었다가 뭐야, 이 사람들 다.
아니, 언제 이렇게 유리막이 생긴 거야? 원래 이거 없었잖아.
유리막 여기 있었습니다.
원래 없었지. 저 밑에까지 다 들어갔지 무료로.
있습니다. 여기 못 가요.
아, 그러네. 무슨 소리야? 이게 언제 바뀐 거야?
에펠탑 만져 볼 수도 없어서 슬픕니다.
네, 맞습니다. 빵구님.
그러니까 예준아, 원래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없었어. 원래 여기 밑에까지 다 무료로 들어갔었어.
그래요?
뭐요?
어?
한번 폭탄 때문에요. 폭탄이라는 거 터졌어.
요런 거 파는 사람들한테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야, 오빠, 그런 거 말하면 안 돼. 그럼 아무도 당연히 안 들어가.
촬영 잘해야 돼. 아무도 안 들어오면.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랑스 파리에 왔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왠지 알아요?
한 명 들어왔어, 들어왔어.
저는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한 명 들어왔어요.
봐도 돼?
1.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구 들어오신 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기 파리 지금 시내에 왔고요. 두 명, 두 명, 두 명. 여기 이제 여기 지금 이제 에펠탑 지금 바로 위에 있습니다.
지금 파리에 소매치기 많이 당하시다고 하는데,
맞아요. 소매치기 엄청 많이 당해요.
소매치기 많이 다니시니까 조심하셔요.
예, 파리 시내입니다. 파리 시내 에펠탑 바로 앞에 지금 요 보고 있으신 중입니다. 지금.
휴가
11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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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명 감사합니다.
뭐? 이거 봐도 돼?
감사합니다.
봐도 돼? 나 봐도 돼?
감사합니다. 11명, 11명 여기 감사합니다.
뭐,
에펠타워 보여드려. 에펠타워 보여드려.
에펠탑.
아, 한번, 나 몇 명 왔는지 볼래?
에펠타워 보여드려. 날씨가 너무 좋지?
잠깐만 핸드폰 좀 줘봐.
여기 11명.
예준아, 날씨 엄청 좋지?
좋아요 한 개. 날씨 요 구름 한 점은 좋은 날씨.
슈퍼챗도 좀 싸달라 그래. 슈퍼챗 1,000원씩, 1,000원씩.
슈퍼. <laughs> 안녕하세요. 예, 구름 한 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점도 없는.
아, 나 슈퍼챗 아직 한 번도 못 받았어.
구독과 좋아요 하면 두 번 톡톡 좋아요. 오, 감사합니다. 스타님.
자, 지금 파리에
들어왔어?
15명 들어왔어요.
댓글이 막 생기. 댓글이 괜찮아?
아, 네.
괜찮아?
아.
지금 약간 충돌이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지금 이 카메라맨하고 제가 잠깐 충돌이 있었는데, 자, 제가 여기 채널 주인공이고요.
오.
예, 우리 카메라맨이 지금 많이 아파요. 어디 찔렸어?
아, 여기.
미안해.
잠깐만요.
괜찮아? 자, 저기 보여드려.
아.
탑 한번 보여드려. 탑을 보여드려. 자, 슈퍼챗은 써셔도 되고 안 써셔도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예, 잘 보십시오. 예, 저희 이제 오늘 파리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고, 또 파리 곳곳을 보여드릴 테니, 너 잠깐만, 너 괜찮아?
아우.
아, 해봐.
아, 네.
여기 지금 세게 부딪힌 것 같은데?
아, 네, 괜찮아요.
아, 이따가 사탕 하나 줄게.
피 난 것 같은데.
자, 사탕으로 너의 마음을 달래라.
아니, 껌도 줘.
껌이 좋아?
아예 무슨 껌이에요?
민트.
민트.
저도요.
오, 민트. 아예 저 리콜라 먹을래요.
네,
자, 민트 나눠 먹어.
여기 지금 에펠탑.
에펠탑 보여드리고,
에펠탑 보면서.
여기 에펠탑 앞에 광장이죠, 여기가. 여기 광장이 지금 다 막혔어요.
예. 네, 막혔어요, 막혔어요.
못 들어가요.
좀 이따 먹어.
예.
슬픕니다. 네, 괜찮아.
아, 괜찮아?
오늘 여기 지금 관광객이 많아요, 안 많아요?
26명. 꽤 많습니다. 지금 아침 12시도 안 됐는데 지금 사람이 꽤 있습니다.
엄청 많아요. 날씨가 지금 좀 안 좋은데,
에이, 맑은 하늘이잖아요.
아, 안 춥다는 얘기지, 그치?
아, 21명.
하나도 안 춥지. 예준이 유튜버 재질이 있는데, 자질이 있는데,
네.
나 한 개.
예준이가.
지금
치킨 먹방. 해. 뭐든지 해. 다 하고 다 돼.
아, 이제 여기 요 사람들한테 속으면 안 돼요. 이 사람들한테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이거 중국산인데, 중국산 사면 망합니다.
쌀국수는 여기 한 명 더 있잖아.
아니, 사면 금방 망가져요.
몇 명 들어와 있어?
19명 다 떨어졌어.
파리가 정말 좋은 나라인데 소매치기.
나라가 아니라 도시입니다, 도시.
프랑스가 좋은 나라는 좋은 나라인데 특히 파리가 소매치기를 많이 당하고 그리고 쓰레기도 길거리에 너무 많아서 그걸 주의해 할
날씨가 구름 한 개도 없고. 네, 여기 담배 많이 피니까 마스크 쓰시는 것도 추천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너 라이브 중이냐?
네. 아, 네. 이 사람이 라이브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네, 그냥 자기 얼굴을 남한테 보여주는 걸 싫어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디서요?
어쨌든 에펠탑 너무 좋잖아. 아, 13명 떨어졌어.
말 엄청 잘하는데 예준아 자주 보여줘.
네?
에펠탑 자주 보여드려.
네.
너 얼굴 보여줘도 돼 한번. 아, 안 되나?
네, 괜찮아요.
미성년자라서 안 된다. 보여주지 마. 내 얼굴 보여줘. 제가 채널 주인입니다. 예. 재밌게 보십시오. <laughs> 예준아, 구독과 좋아요 누른 사람 있어?
네, 고광유님, 여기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파리.
<laughs> 질문이 있어? 어?
아, 7명 떨어졌어.
잠깐 비켜주세요. 여기 사진 찍는다.
네.
자,
아, 7. 너무 떨어져.
7명을 줄었어?
너무 떨어져.
뭘 보여드려야 되나?
흥미 있는 걸 보여주면 안 돼. 아, 여기. 이거 뭐 파는데 요런 거 먹으면 맛있습니다. 하지만 유럽 비싸서.
예준아, 이거 흔들면은 사람들이
이제 시내를 1인칭으로 보겠습니다.
<laughs>
저기 봐봐요.
저희 광장에 뚫려 있었는데 없었네요.
저기 나무 있잖아요. 저거 머리카락 같아요.
여기 펜스가 생긴 거 얘기해줘.
위에
잔디밭 못 들어간다고.
아, 단지만 못 들어갑니다. 예전에 오셨던 분들 여기 지금 막혀서.
막힌 거 맞아?
네네. 또 포크레인도 있고, 아, 요즘.
나 지금 인터뷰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저기요.
예.
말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무슨 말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프랑스 파리에 왜 오셨습니까?
네?
프랑스 파리에 왜 오셨습니까?
아, 놀러 왔습니다.
오, 누구랑요?
에펠타워 보러 놀러 왔어요. 우리 가족들하고 놀러 왔어요.
오,
네, 그리고 내일 어디 갈 거예요?
인터뷰하는 거예요?
내일은 스위스 제네바로 넘어갈 거예요.
오, 좋은 데입니다. 좋은 데.
네, 그 전에 루브르 박물관에 투어를 할 겁니다.
45분 걸려요.
오, 한국인을 만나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계속 봅시다, 이제.
네.
시내를 계속
소매치기 1,000명이 발생됐습니다.
아니, 1000명. 나의 번. <laughs>
엄청 <laughs> 옛날에.
아니, 빅버스 보이죠? 예, 빅버스.
삐! 여기 삐도 보이죠?
아, 진짜. 빅버스 여기 타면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여기 엉덩이 보이죠?
아, 있잖아. 그러면 주로 임마. 죄송합니다. 여기 있는 분이 좀 이상해서요.
조이안 같이 가. 여기서 에펠탑 한번 보면 잘 볼 것 같아. 더 훨씬 더.
여기 에펠탑 여기 전에 있었지만 한 명이에요.
또 만났네요.
안녕하세요.
여행하세요.
점심은 어디서 먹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파리 어디서 먹어요? 점심은?
점심은 베트남 쌀국수를 갈 겁니다. 엄청 맛있는 데가 있어요.
오! 어!
우리도 갈 건데요.
어떤 장소냐면 저기 11시 방향에 있어요.
아! 우리도! 와! 아까워!
만날 거예요.
저 딴 데로 바꿀게요. 여러분들 안 만날 거예요.
아니 근데 파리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뭔데 그 베트남 쌀국수집을 왜 가요 갑자기?
사실은 파리에 있는 모든 음식이 다 맛있어요.
네.
한식도 맛있고 베트남 음식도 맛있고 프랑스 음식, 이태리 음식 다 맛있어요.
아, 그렇구나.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하니까 뜨끈뜨끈한 국물 있는 베트남 쌀국수를 먹을 거예요.
오, 인터뷰 감사합니다. 여기 애기 있네. 애기 인터뷰해도 되나요?
네, 인터뷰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귀엽다.
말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귀여워.
이름이 뭐?
이름이 뭐예요?
어느 사람?
이름이 하지마입니다.
하지마.
하진마.
하지마.
하진마.
비슷하네요.
진마야, 안녕.
아진똥입니다.
네, 여기 일단 광장을 여기 봅시다. 광장.
근데 우리 카메라맨 언제까지 찍을 거예요?
좋죠?
언제 몇 시까지 찍을 거예요? 지금 몇 명 와 계세요?
00.
0명이에요?
아니, 00 찍을 거라고요.
이리 와, 무진, 무진.
저 두 명이야. 잠깐만.
한 명이야, 한 명.
줘봐, 줘봐.
이리 와, 다 같이 찍을 거야. 이리 와. 무진아, 저기
네, 이제 사진을 찍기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단체 사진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다시 줘.
자,
쓰세요.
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부탁할까 저 사람들한테? 저분, <laughs>
아, 또 만나셨네요.
아니 이제 그만 만나면 안 될까요?
<laughs> 네, 팔자 좋습니다.
이러다 가족 되겠어요.
내준아 이제 그거 잠깐 끄고 우리 사진 한번 찍자.
에휴. 네, 자, 저 사진 한 번만 찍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이고, 시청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예, 조금만요. 예, 실시간 방송입니다. 예.
<laughs> 무진 이리 와. 자, 제가 찍고 올게요.